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어제 십이 삼 비상계엄 선포로 내란 우두머리 혐의를 받고 있는 윤석열에게 삼 차 출석 통보를 했습니다. 그제 이 차 출석 통보를 했음에도 나오지 않았지요. 현직 대통령을 겨냥한 전례 없는 수사인 만큼 절차적 측면을 모두 지키겠다, 이런 뜻으로 풀이가 됩니다. 체포의 명분을 쌓기 위해서라도 추가 출석 통보가 필요하다, 이런 취지인데, 통상 수사기관은 피의자가 정당한 이유 없이 수사기관 출석 요청을 세 차례 이상 거부할 경우 체포영장을 청구합니다. 자, 그러나 법조계에서는 법원이 체포영장을 발부하더라도 과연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집행할 수 있겠는가 의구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경호처 등이 군사기밀을 이유로 경찰의 압수수색을 불허한 만큼 경호처가 체포영장을 집행하려 해도 막아설 경우 대통령실 진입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취지입니다. 다만 이 경우 경호처도 합법적인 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불법 행위를 하는 것이어서 경찰과 공수처가 경호 요원들을 연행할 수 있고 형사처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부장판사 출신의 한 변호사가 한 말이 있습니다. 혐의가 내란죄고 직무까지 정지된 대통령이 법에 따라 발부된 영장을 막을 근거는 없다. 경호처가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면 공무집행 방해가 된다. 네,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경호처 공무원들도 공무원들이죠. 공무원 연금이 희망인 사람들인데 이런 식으로 쫓겨날 대통령을 지킨다고, 의리를 지킨다고 공무집행을 방해해버리면은 답도 대안도 없는 것이죠. 자, 근데 진정한 문제는요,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가 이렇게 윤석열의 거듭된 출석 불응에 지금 절차적 정당성을 쌓으려는 차원보다는 무기력해서, 무기력해서 이렇게, 에? 초지일관, 맥빠진 대응으로 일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통령 불소추 특권 대상이 아닌 내란, 외환 둘 다 있는 거 아닙니까? 내란만 해도 당장 이렇게 체포 수사할 수 있는데 외환까지 지금 겹쳤어요. 내란 외환 혐의 피의자가 탄핵 심판이 우선이라면서 수사를 노골적으로 거부하고 비상계엄은 정당했다라는 식의 선동을 이어가는데도 체포영장을 청구하지 않고 출석만 읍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공수처장 보세요. 대통령께서 나와주신다면.
아니, 피의자를 그렇게 존대하는 수사기관의 장을 보셨습니까, 여러분? 오동운 공수처장, 이 사람 판사 출신인데 내란죄는 구속수사가 원칙이다. 이건 지난주 입장입니다. 근데 엊그저께만 하더라도 대통령께서 시간을 내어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다는 식으로 지금 정말 참 부끄럽습니다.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형사소송법상 체포영장을 발부받으면 체포한 시간으로부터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하는데 구속영장을 청구할 정도로 윤석열의 범죄 사실을 다져두지 못한 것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정청래 법사위원장이 얘기했잖아요. 자기가 얼추 따져봐도 오십 가지 혐의인데 영장 못 쓰냐고. 구속영장에 쓸만한 죄목이 부족해서 이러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사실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조직이 출범한 이래 한 번도 공수처가 기소한 사건으로 유죄 판결을 받은 바가 없습니다. 심지어 구속영장을 발부받은 적도 없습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한다면 이건 조직의 존폐의 문제가 걸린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윤석열 지난 이십오일 성탄절 공수처 이 차 출석 요구를 거부했는데 김용현 등 내란 가담자들 줄줄이 구속됐습니다. 자기 밑에서 어, 중요 업무를 담당했던 사람들은 다 체포가 됐어요. 구속이 됐고요. 그들에게 지시한 우두머리 윤석열은 한남동 관저에서 출석 요구조차 불응하고 있는 그런 그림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은 경호처를 통해서 대통령 집무실의 압수수색 영장 집행도 막고 있습니다. 여러분, 압수수색 영장은요, 그냥 수사기관이 대책도 없이 쳐들어가서 내놔라 이러는 게 아닙니다. 법원으로부터 영장을 발부받아서 집행하는 거예요. 법원의 영장도 깡무시한 거예요. 자, 일단 공수처가 오는 이십구일 일요일에 출석하라고 다시 통보했는데 삼 차 출석 요구까지 거부하면은 체포영장 청구 명분으로 삼을 것이다. 언론마다 이렇게 보도하고 있어요. 예, 공수처 윤석열을 진작에 체포했어야 할 사유는 차고 넘친다는 점, 법률가의 양심으로 부정 부인 못할 겁니다. 예, 윤석열의 비상계엄 선포는 요건, 절차, 내용, 실행 등 모든 면에서 위헌, 위법이고요. 전 국민이 이걸 텔레비전으로 풀 에이치디로서 실시간 목격했습니다. 더구나 윤석열 세력은 현재 비상계엄 정당성을 강변하면서 내란 선동을 지금 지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수처 계속해서 수사 의지를 의심받으려고 합니까? 한번 해보세요. 만약에 영장이 기각되면 국민들이 누구 편에 서겠습니까? 또 엉망으로 어? 또 부실하게 영장을 냈구만 이렇게 생각할 국민 없습니다. 도리어 그런 판단을 내릴 법원 판사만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겠지요. 예, 이번에는 발부가 될 것이 확실합니다. 범부의 말을 들어보세요. 응? 이런 가운데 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를 두고 검찰과 경찰이 계엄 지원 의혹과 관련해서 서로 상대기관을 겨냥한 수사에 나섰습니다. 검찰은 당장 경찰 국가수사본부장인 우종수, 이 사람이 내란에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다라면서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경찰은 계엄군의 선관위 침입과 조사에 검찰이 연루됐을 가능성을 놓고 수사하고 있습니다. 네, 서로 멱살 잡고 싸우는 거예요. 지금 네가 범인이지, 아니 네가 범인이잖아 이러면서 수사기관끼리 멱살 잡고 싸우고 있어요. 자, 이게 참 배가 산으로 가는 그런 형국이지요. 제가 어제 경찰 쪽에 레이더를 돌려봤습니다. 왜 체포를 못하느냐 했더니 대뜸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검경의 갈등 때문에 될 일도 안 되고 있다. 검경의 갈등. 아니, 검찰이 고위공직자 수사처에다가 윤석열 수사를 할 권한을 넘기지 않았느냐. 경찰과 공조수사본부를 꾸리고 검찰로부터 수사자료를 이첩받으면서 공수처로 윤석열 수사가 단일화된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검찰이 계속 깔짝깔짝대면서 니들이 수사할 수 있겠니? 야, 너희들이 지금 당장 국가수사본부장부터 내란 관여 혐의가 있는데 그 수사 제대로 할 수 있겠어? 계속 지금 흔들고 어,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 흔들고 있다는 거예요. 공수처가 지금껏 조직 출범 이래 스스로 유죄 확정 판결을 받는 것은 고사하고 구속영장 한번 발부받지 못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사 년 가까이 무기력에 시달렸습니다. 그래서 명백한 윤석열 범죄 혐의에도 체포영장 하나 제대로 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지금 임은정 검사의 말도 있겠다. 차라리 검찰이 다시 윤석열 수사권을 넘겨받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렇게 의지박약한 공수처가 계속 차일피일 미루면서 어떡하지? 될까? 이러는 새 죽은 권력은 정말 썩은 고기라도 물어뜯는 검찰에다가 다시 이 수사권을 넘기는 것이 어떻겠는가. 박균택 더불어민주당 의원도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차라리 계속 검찰이 수사하게끔 내버려 두는 것이 낫지 않았겠는가. 오늘 한 신문이 사설에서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공수처에다가 이러려고 윤석열 내란죄 사건을 검찰에서 이첩받았는가. 이첩할 때는 그렇게 수사권이 우리한테 있다면서 큰소리 치더니 넘겨받고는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인가 라고 지금 추궁을 받고 있습니다. 공수처가 윤석열 내란 사건을 검찰에서 이첩받은 건 내란죄는 검찰 수사 대상이 아니지만 검찰 정권 우두머리인 윤석열 수사를 검찰 손에 맡길 수 없다는 국민적 여론이 작용했기 때문이죠. 공수처가 내란 수계 구속 수사 원칙을 공언한 것도 영향을 줬습니다. 그래, 기왕이면 검찰보다는 공수처가 더 낫겠지. 근데 정작 사건을 가져간 다음 무기력하게 바뀌었어요. 신속하고 엄정한 단죄를 바라는 국민 여망을 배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모든 신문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법원 역시 윤석열에게 이를 갈고 있으니 삼 차에는 또 안 나온다면, 그러면 곧장 그날 밤이라도 이십구일 일요일 밤에라도 체포영장을 치라. 신, 신병 확보를 하라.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습니다. 체포에만 성공해도요, 아마 지금 내란을 합리화하려는 내란 잔당들, 대표적으로 국민의힘과 조선일보, 전광훈 일당들 찍소리 못할 겁니다. 당장 윤석열이가 체포돼서 구금되는 상황에서는 국민의힘도 더 이상 윤석열의 내란에 동조하는 이런 애매모호한 스탠스를 취하지 않을 겁니다. 이제 계엄의 바다를 건너서 다음 대선을 준비할 거예요. 당연히 이 흐름을 입어서 우리 금융시장도 안정화될 것입니다. 자, 만약 공수처 삼 차에도 안 나왔고 삼 차에서도 말하자면 뺀지를 먹는다. 그럴 경우에는 당장 체포영장 쳐야겠지요. 못 친다면 이번엔 사 차 출석 요구를 보낸다. 이러면 윤석열 수사는 다시 검찰에게 넘기는 것이 옳습니다. 사실 검찰은 말이죠, 윤석열 수사를 공수처와 경찰에 넘겼는데 공수처는 판검사만 기소할 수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은 검사 출신이긴 하지만 검사는 아니잖아요. 윤석열에 대한 기소권은 검찰에게만 있습니다. 공수처가 열심히 수사를 해서 검찰에다가 넘기면 검찰이 기소를 하는 겁니다. 그 이전에 당연히 특검이 먼저 조직돼서 그래서 특검이 넘겨받아서 특검이 기소하는 것이 제일 좋겠죠. 검찰이 기소하는 순간 그러면 검찰이 재판을 진행해야 하는 겁니다. 재판 진행 과정에서 어떤 야로를 피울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특검에다가 넘겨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어쨌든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윤석열 체포, 윤석열 구속입니다. 그래야 이 혼란한 상황을 멈출 수가 있습니다. 아, 정치가 안정화되고 있구나라는 시그널을 국제사회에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어렵단 말이죠. 제가 여기서 기가 막힌 솔루션을 하나 내놓겠습니다. 이대로만 하세요. 공수처가 이미 가져온 윤석열 수사권 다시 검찰에게 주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자, 그러나 검찰이 이 수사를 펼치면 공수처가 체포하더라도, 윤석열을 체포하더라도 공은 다 검찰이 가져갑니다. 제가 제시하는 솔루션을 만약에 검찰이 그대로 이행한다면은 설령 공수처가 윤석열을 구속해도 체포해도 이 모든 윤석열 내란 수습에 있어서 공로는 검찰이 가져갈 것입니다. 그게 뭐냐?
지금 서울고검이 다시 들여다보고 있는 김건희 주가 조작 사건, 이미 증거는 차고도 넘칩니다. 이미 검찰이 수사한 내용만 갖고 복붙만 해도 김건희 체포 구속, 유죄 판결까지 가능할 거예요. 자, 지금 서울고검이 다시 들여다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김건희 주가 조작. 근데 서울고검장이 지금 윤석열 내란 특별수사본부장인 박세현 검사입니다. 자, 박세현 검사님, 김건희를 먼저 체포하십시오. 구속하십시오. 그리고 기소하십시오. 그러면 윤석열은 전의를 상실합니다. 끝납니다. 더 이상 자신에게 멘토도 길잡이도 없기 때문에 윤석열은 체포와 함께 하야할 수도 있습니다. 본인 체포도 아니고 김건희 체포로 말입니다. 김건희를 잡으십시오. 김건희가 원흉입니다. 김건희는 대통령만큼 경호 대상은 아니죠. 물론 경호 대상이긴 한데 대통령만큼은 아니에요. 체포영장 가져오면 경호처도 못 막습니다. 서둘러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검찰, 윤석열 정권 최고 부역자이긴 하지만 이 기회에 한번 그런 이미지 털고 가고 싶잖아요. 김건희부터 체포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길입니다. 그게 진리입니다. 안 그런가 윤석열?
용민이 이제 보니까 노상원이 수첩에 이름이 올라간 종교인, 그 종교인이 바로 너구나. 용민아, 여기는 법 앞에는 만인이 평등한 법치국가야. 네가 목사라고 봐줄 것 같아? 백령도 가는 바다 구경이나 해라. 바다에 던질 테니까 바닷물 속도 구경 잘하고. 아, 너를 요나처럼 하나님이 구원해 주려나? 널 집어삼킨 큰 물고기가 구약 성경에 나온 대로 팔레스타인 해변에다가 토해놓기 바란다. 아니, 성경을 왜 이렇게 잘하냐고. 우리 집사람이 구약 다 외운다고 했잖아. 팔레스타인 앞바다에 도착하자마자 총 맞아 죽으라고. 우리 군의 총으로 널 쏘기엔 총알값이 아깝다. 아, 그나저나 오늘 최상목이가 대행이 되면 큰일인데, 상목이 와이프는 무속, 주술, 역술 쪽이 아니거든. 말을 안 들어먹으면 어떡하지? 상모가 내가 바라는 게 딱 네 가지다. 헌재재판관 세 명 임명하지 마라. 상설특검 추천 의뢰하지 마라. 또 상설특검 임명하지 마라. 아울러 쌍특검 거부권 행사해라. 만약 안 한다면 아직 복귀 안 한 블랙요원 삼십오 명이 네 주변을 유령처럼 배회할 거다. 어제 시그널을 보냈잖아. 이렇게 지금 행동, 지금 행통, 하하하, 용현이 암구어. 지금 행통은 누가 해도 알아들어서 좋아. 하여간 헌재고 공수처고 못 나간다고 전해라. 추운 날 나가면 입 돌아가요.